십육 번 볼게요. 자, 다음 글에서 밑줄 친 부분의 어법상 틀린 걸 보는 거야. A little boy was supposed to go to his friend's birthday party. 자, 이 단어 중요해요. Be supposed to라는 것은 뭐뭐 하기로 예정되어 있다는 뜻이야. 이 뜻이 왜 중요하냐면 이게 미국 애들은 조동사로 봐요. 이 뜻이 뭐하고 뭐 합쳐졌냐면 will이라는 조동사하고 must라는 조동사가 합쳐졌다 생각하시면 돼요. 앞으로 반드시 하기로 돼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꼬마 녀석이 뭐 하기로 돼 있어? 그 친구의 생일 파티에 가기로 예정돼 있었다는 뜻이에요. 자, before he left home. 여기서 left는 뭐의 과거 동사야? leave란 동사인데 이 녀석은 몇 형식으로 쓰였다는 거야? 자, 오가 나와서 home이란 뜻이 명사로도 쓰이고 부사로도 쓰이는 거야. 여기서 뭐로 쓰였다? 명사로 쓰였어요. 그래서 그가 집을 가 떠나기 전에 his mother told him. 여기서 중요한 게 told란 동사다. 이 told란 동사는 몇 형식 동사를 알고 있어? 당연히 몇 형식 동사? 그럼 반드시 사형식으로 쓰인다고. 몇 형식? 사형식. 그래서 him이 아이오가 되고 뭐다? 이 녀석이 뭐가 된다? 이렇게 비오가 된다는 거지. 비오 자리에 명사가 나오는데 지금 뭐가 나온 것뿐이야? to부정사가 나오는 거야. 그치? 자, 그에게 뭐 하도록? 이렇게 이렇게 뭘 하도록? 이렇게 behave himself. 자, behave 다음에 oneself가 나오면 뜻이 뭐다? 예의 바르게 행동하다 뜻이야. behave는 행동하는 거야. 그 자신에 맞춰 행동하라는 거야. 예의 바르게 행동하라고 말했다는 거야. 그리고 무슨 구조? 병렬 구조야. and 세모 치세요. 세모 치라는 거 세모 치세요. 부분적으로 쳐야 되니까 and 세모 쳐. 병렬 구조니까. 그래서 여기에 대한 병렬 구조는 뭐, 뭐 병렬 구조야? To behave와 to think 병렬 구조죠. 그러면 to have에 동그라미 치고 to think에만 동그라미 치면 되겠네. 그리고 음, 되지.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니까 여기서는 그냥 뭐죠? 생략 안 했다고 보시면 돼요. 해도 됩니다. 그 친구의 엄마에게 감사하라고 그렇죠, 말했다는 거죠. 뭐에 대해서? 여기서 for the nice party 무슨 처리한 거야? ad 처리한 거죠. 전치사 플러스 뭐로? 이렇게. 자, before, before라는 건 뭐로 쓰였어? before에 세모 치세요. 이게 뭐로 쓰였기 때문에 접속사로 쓰였다는 근거는 뭐다? 뒤에 뭐가 나왔기 때문에 S 플러스 V가 나왔기 때문에 before가 전치사로 쓰기도 해. before가 전치사로 쓰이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? 명사가 나왔겠죠. S 플러스 V가 나왔으니까 뭐가 나온다? 접속사로 쓰였어요. 뜻은 같아. 전치사 접속사로 쓰는 뜻은 뭐다? 전이죠. 그가 집으로 돌아오기 전에 when the little boy got home. got이라는 게 몇 형식 동사라고 여기서 home이라는 부사로 쓰였어요. 그러면 get이라는 동사가 몇으로 쓰면 일형식으로 쓰이면 뜻은 뭔 뜻이 된다? 이 뜻밖에 안 돼. move, 움직인다는 뜻이에요. 집으로 움직이니까 집으로 왔다는 뜻이 돼요.
이해 왔죠? 그래서 그 꼬마 녀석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his mother asked him. 자, 그의 엄마가 그에게 물어봤죠. 자, 여기 if에다 세모 치시고 인지 아닌지라고 쓰면 되겠네요. 인지 아닌지. 만약 뭐뭐라는 뜻이 아니에요. 여기서는 if 뭐뭐인지 아닌지. ask가 몇 형식으로 쓰였어? 그에게 뭐뭐라는 것을 물어봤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ask가 여기서 몇 형식으로 쓰였을까? 사형식으로 쓰인 거야. 여기 사형식으로 쓰였다는 거야. 사형식으로 쓰였어. 그에게 뭘 물었냐면 인지 아닌지. 그래서 인지 아닌지. He had remembered. 그가 뭐죠? 이것을 기억하는지 안 하는지. 자, thanking his host는 과거의 내용이고 네가 그걸 하기로 했던 걸 기억하는지 물어보니까 미래성이에요. 내용상. 여기를 갖다 뭐로 써야 한다. 그래서 to thank로 써야 맞다. The little boy reply. 그렇지. 엄마의 말에 그 꼬마 녀석이 답변을 합니다. Oh no, 안 했다는 거죠. I heard another little boy. 자, heard에 밑줄 치시고 몇 형식으로 쓰면 돼? 오형식으로 쓰면 돼. 그래서 another little girl이 오가 되고 이 녀석이 오씨가 되니까 오형식 무슨 동사야? 지각 동사야. 그러니까 뭐가 나온다? 이 자리에 ing가 나올 수 있고 뭐가 나올 수 있어? 동사 원형이 나올 수 있죠. 그래서 이거 뭐가 나옵니까? 이렇게 thanking이나 ing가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요건 맞습니다. 뭐 하는 거? 자, 그녀에게 감사를 갖다가, 그치. 다른 꼬마 녀석이 뭐 했어요? 자, 그녀에게 nice 파티에 대해서 감사했다는 걸 들었다는 거죠. 이 행위를 누가 합니까? O가 하는 거죠. 작은 꼬마가 하는 거니까 O가 되고 뭐가 된다? 오씨가 되는 거야. 그리고요, the hostess reply. 그 집주인이 답변합니다. Don't mention it, 언급하지 마세요라는 뜻이겠죠. 그래서 I didn't. 나는 뭐다? 그러지 않았다는 뜻이죠. 사실은 뭐죠? Thank you에 대한 답변이 뭐죠? Don't mention이 되죠. 그것을 언급하지 말란 뜻이라는 건 중의적 표현이에요. 답은 사 번이 아니라 사 번 맞죠? 사 번. 사 번입니다. 이렇게.